이공이일 고이 수능 국어를 갈무리와 디자인하다. 이 학년으로 달려가고 있는 지금 이쯤이면 고등학교 이 학년에서 과연 어떤 내용을 배울지 궁금하지 않니? 선생님이 지금부터 너희들이 궁금해하는 이 학년에서의 수업 내용을 설명해 주도록 할게요. 일 과정 컨셉, 수능 국어의 개념을 잡다. 개념? 개념 수업은 이미 한 거 아닌가? 왜 또 하지? 라고 궁금한 친구들 있을 거예요. 선생님도 굉장히 많이 궁금한데 우리 미경 티처를 불러서 한번 들어볼까?
그래, 맞아. 이런 의문을 갖는 학생이 있을 수 있어. 그런데 일 학년 수업은 개념의 정확한 이해가 목표였다면은 이 학년 수업은 여러분이 학습한 개념에 더 심화된 개념을 더해서 실제 수능이나 모의고사에서 어떻게 사용되는지를 학습하는 것이 목표야. 그래서 갈무리 고이 개념 수업은 수능 국어에 맞게 풀이하는 팁을 알려줄 거야. 그리고 이런 개념 문학 수업 외에 다양한 구조의 지문을 분석해서 독서의 기본 원리를 세우는 독서 영역 수업이 진행될 거야. 이렇게 우리가 학습한 내용은 시조 어휘 사전의 내용이 반영된 실전 미니 테스트를 통해서 개념을 실전에 적용하는 연습을 할 거야. 그리고 일 주차와 육 주차에 진행되는 실전 모의로 여러분의 현재 학습 위치가 어디인지를 확인하는 거지. 이렇게 일 과정 수업은 여러분이 본격적으로 수능 국어를 시작하게 하는 것이 학습 목표야. 그리고 이런 정규 수업 외에 갈무리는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진행되는 수준별 클리닉 수업을 통해서 여러분의 부족한 점을 채워주는 그런 과정이 진행될 거야. 그리고 일 과정은 겨울방학 기간이 포함되어 있는 과정으로 화법과 작문, 언어와 매체, 시조, 특강이 진행되고 톡강을 활용한 피드백 수업을 통해서 특강 내용을 완벽하게 채워줄 거야. 또 갈무리 리더기와 시조 어휘왕이라는 너희들을 위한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지.
우리 친구들 일 과정에 대한 설명 잘 들었죠? 우리 미경 티처가 아주 잘 설명을 해주셨어요. 다음은 이 과정, 앱, 수능 국어의 어플리케이션은 갈무리 수능 국어. 일 과정에서 배웠던 개념을 이 과정에서 어떻게 적용을 할지 갈무리 세일러문 문티처 설명해 주세요.
이 과정의 수업 목표는 수능 국어의 개념을 적용하다. 일 학년 때도 문학과 독서 많이 배웠다고? 음, 근데 그건 필수 작품. 우리 패션에도 트렌드가 있듯이 수능에도 트렌드가 있어. 그래서 이 학년 때는 수능 대비에 최적화된 교재 이비에스 수능 특강을 활용해 실제 수능에 반영된 문학 작품들을 배우고 수능에 나오는 구조와 가장 가까운 독서 지문들을 분석해서 실전 문제 해결 능력을 올릴 수 있어. 실전 미니 모의도 바뀌는 점이 있어. 일 과정과 달리 시조어휘 문항은 빠지고 온전히 수능형 문항으로 이루어져서 더 강화된 문제들로 실력을 점검할 수 있지. 정규 프로그램 외에 다른 프로그램은 준비된 게 없냐고? 있지. 첫째, 우리 필수 문학 개념을 정리해주는 톡강 수업. 개념이 부족한 친구들 많은 도움이 되겠지. 둘째, 일 학년 과정에서 다루지 않았던 문법 단원에 대한 수업이 주차별로 톡강으로 진행돼. 아, 삼월에 모의고사 있는 거 알고 있지? 그래서 우리는 일 주차에 실전 모의 수업을 진행하고 여러분 개인별 맞춤 문제집 에스오에스를 배부해서 취약점을 극복할 수 있도록 도와줄 거야. 그리고 학평 당일에는 리뷰 톡강이 진행돼서 주요 문항을 해설하는 수업까지 있으니 기대해!
우리 친구들, 우리 갈무리 세일러문 문티처의 이 과정 설명 잘 들었죠? 삼 과정은 엄청 중요한 시기야. Do it yourself, 디아이와이. 내가 원하는 수능 선택 과목을 조합해 보다. 이게 무슨 얘기일까? 우리 까만 선호쌤 한번 만나볼까요?
안녕, 내가 까만 선우쌤이야. 삼과정은 이 과정의 문학과 독서는 연계돼서 이어지고 선택 과목인 화법과 작문, 언어와 매체를 너희가 선택하고 조합할 수 있는 과정이야. 매주 진행되는 온라인 예습과 실전 테스트를 통해 너희들은 다양한 경험을 해볼 수 있고 해설 수업을 통해 유형을 익힌다면 너희는 쉽게 선택 과목을 결정할 수 있을 거야. 그리고 얘들아, 여기 좀 봐. 갈무리 학원에서는 삼과정에서 정말 너희들을 위해 많은 걸 준비했어. 먼저 온라인 클리닉 수업에서는 원 플러스 원 클리닉, 너희들이 놓친 필수 문학 개념을 정리해서 알려줄 거야. 그리고 갈무리만이 할 수 있는 구월 학평 리뷰 톡강 역시 진행이 될 거고, 오프라인 클리닉 수업에서는 케미스터디와 하이스터디를 통해서 수준별 맞춤 수업 역시 진행이 될 거야. 얘들아, 여름방학 때는 뭐 해야 돼? 그렇지, 특강을 들어야지. 오프라인에서 이루어지는 다양한 특강 수업과 온라인에서 피드백까지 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 꼭 들어야 되지 않겠니? 그리고 갈무리라서 갈무리만이 유일하게 할 수 있는 특별한 이벤트, 톡강을 통해서 문학 개념왕도 선발한다고 하니까 정말 기대되지 않니?
어느덧 마지막 과정이네요. 이 학년을 마무리해야 되는 요 시점. 사과정은 피팅, 수능 국어를 완성하여 피팅하다. 마지막 과정에 대한 설명은 우리 쑥티처가 나와서 설명을 해주실 거예요. 쑥티처!
사과정은 이 학년 수능 수업의 마지막 단계로 수능국어 심화 수업이 진행될 거야. 문학은 주요 작가의 낯선 작품과 수능에서 출제됐던 낯선 작품들로 수업이 진행될 거야. 독서는 어렵고 긴 지문 끝장내기, 끝장 수업이 진행될 거야. 삼 과정에서 이미 선택 과목을 알아봤잖아. 선택 과목 붙이기 수업이 진행될 거야. 삼 과정과 같이 클리닉이 진행되고 이 학년에서 다룬 전체 영역에 대한 국어왕과 수능 당일 수능 미리 보기를 통해서 수능 대항을 선발할 거야.
우리 친구들 지금까지 쌤들의 설명 잘 들었지? 선생님들께서 앞에 설명해 주신 정규 수업 프로그램을 한눈에 모아봤어. 우선 첫 번째, 오프라인으로 진행되는 정규 수업. 두 번째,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동시에 진행되는 클리닉 and 특강. 마지막으로 갈무리에서만 가능한 다양한 이벤트들이 우리 친구들을 위해 준비되어 있어. 자, 그럼 여기에 있는 문제의 정답 같이 한번 확인해 볼까? 고이 갈무리와 함께하면 정답은 성적 상승. 그래서 고이도 갈무리다.